안녕하세요. 정이꽃가든입니다. 저희는 롯데택배로 발송되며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그럼 예쁜 꽃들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꽃쇼핑도 하시기 바랍니다. 펜타스입니다. 별처럼 예쁜 꽃을 피우는 펜타스 입고가 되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하얀색 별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네요. 네, 이렇게 짱짱하게 잘 자란 친구들이고요. 네, 꽃망울도 많아서 꽃을 감상하시기에 좋은 친구입니다. 색상은 빨강, 분홍, 하양, 네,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보이고요. 네, 두 포트 이상 하시면 색상 골고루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꽃몽울이 올라오고 있고요. 네, 펜타스는 꽃대 이렇게 밑에 보면 또 아래쪽에 겨순에서 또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계속해서 꽃을 감상하시기에 좋은 친구고요. 겨울에도 환경만 맞으면 네, 꽃을 감상하실 수 있는 친구입니다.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국화입니다. 네, 국화 다양한 색상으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네, 이 친구들은 5가지 색상 한 세트로 해서 네, 8,000원에 판매하는 상품입니다. 요번에 또 저렴하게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지막하게 짱짱하게 잘 자란 국화들입니다. 네, 이 친구는 이렇게 노란색에 주황색 줄무늬가 들어간 친구고요. 네, 그리고 단추 모양의 이렇게 분홍, 진분홍, 그리고 네, 핑크 색상의 네, 겹꽃, 그리고 또 분홍 색상, 네, 그리고 또 단추, 네, 이렇게 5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5포트 한 세트에 8,000원 상품입니다. 국화입니다. 국화 2번입니다. 네, 국화 2번도 5가지 색상 한 세트로 묶음 판매하는데요. 네, 5가지 색상 한 세트, 네, 12,000원입니다. 네, 12,000원 상품이고요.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네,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보시면 네, 분홍, 진분홍, 그리고 빨강, 노랑, 하양. 네, 이렇게 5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하나 색감이 너무 예쁜 친구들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1번 국화와 이렇게 크기를 비교해보면 이렇게 키 차이가 납니다.
네, 국화는 노지활동 가능한 친구들인데요. 네, 이 친구들은 지금 뭐 정원에 식재하신다면 보온재나 네, 월동 준비를 좀 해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저는 작년에 화분에 식재해서 베란다에 둘 자리가 없어서요. 네, 정원의 화단 쪽에 이렇게 흙 위에 올려놓고 위에 비닐을 덮어주었어요. 네, 그렇게 월동을 하고 지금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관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캐나슬레 사랑초 입고가 되었습니다. 노란색 꽃을 예쁘게 피워주는 친구인데요. 앞전에 노랑 사랑초 판매했던 사랑초보다 꽃의 화형이 이렇게 큰 친구예요. 네, 그리고 잎을 보시면 이렇게 잎에 솜털이 난 듯한 네, 모습의 잎을 피워주는 친구입니다. 네, 이렇게 10cm 네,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너무 예쁘죠? 노란색. 네, 잎도 너무 예쁘고요. 꽃도 너무 예쁜 친구입니다. 그리고 간혹 <laughs> 네, 구근이 섞였나 봐요. 요렇게. 네, 또 다른 사랑초가 또 올라오는 친구도 한두 포트 보이네요. 네, 이런 친구들은 나중에 구근을 따로 보관해 주셨다가 네, 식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캐나슬레 사랑초. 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땅콩 사랑초입니다. 핑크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땅콩 사랑초. 네, 너무 예쁘네요. 네, 그리고 잎을 보시면 이렇게 커요. 그래서 큰잎 사랑초라고도 불리우는 친구인데요. 네, 땅콩 사랑초는 9cm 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땅콩 사랑초. 네, 사랑초들은 구근 식물이라서요. 네, 휴면기 때는 구근을 캐서 보관하셨다가 식재해 주셔도 좋고요. 또 화분채 그대로 관리하셨다가 또 예쁜 꽃 감상하셔도 좋은 친구입니다. 네, 사랑초들은 햇빛을 좋아하는 친구예요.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노지 활동은 되지 않습니다. 네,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들입니다. 풍로초입니다. 네, 풍로초 입고가 되었습니다. 9cm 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꽃망울 올려주고 있고요. 꽃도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네, 풍로초는 키우기 까다롭지 않아서 네, 키우기 좋은 친구고요. 또 기온이 15도 이상이면 꽃도 계속해서 피워주는 친구입니다. 네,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 활동 가능한데요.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네, 화분에 식재하실 때 약간 근상으로 위로 올려서 식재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풍로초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미니 시클라멘입니다. 네, 미니 시클라멘은 일반 시클라멘보다 꽃의 화양이 작은 친구인데요. 이렇게 6가지 색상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12cm 저면관 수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7,000원, 두 포트 하시면 12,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지금 현재 이렇게 계속해서 꽃망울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네, 봄까지 예쁜 꽃을 감상하실 수 있는 친구입니다. 네, 색상은 분홍, 하양, 하양도 아래쪽에 이렇게 분홍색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연분홍, 그리고 분홍 투톤, 네, 그리고 자주색, 다홍색, 네, 빨강, 네, 이렇게 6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포트 이상 하시면 색상 골고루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 사파이어 입고가 되었습니다. 공기정화 식물로도 네, 유명한 친구고요. 집에서 또 키우기에 좋은 친구인데요. 네, 15cm 중품입니다. 이렇게 15cm 플라스틱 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네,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풍성하게 잘 자랐고요. 네, 스노우 사파이어는 또 수경식물로도 잘 자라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즘에 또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또 창문도 닫고 또 온풍기나 보일러를 틀게 되는데요. 네, 그럴 때 또 가습기도 필요하잖아요. <laughs> 네, 가습 역할도 잘해줄 것 같습니다. 네, 수경으로 키우시는 것 추천드리고요. 네, 그리고 공기정화도 물론 잘하고요. 또 음지, 반음지 식물이라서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스노우 사파이어 한 포트에 8,000원입니다. 추워지면 생각나는 꽃 포인세치아입니다. 네, 크리스마스가 빨리 오기를 기다리며 포인세치아 네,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15cm 중품으로 이렇게 입고가 되었고요. 한 포트에 8,000원, 두 포트 하시면 15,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초록색과 빨간색이 대비되는 색상이 정말 예쁜 친구고요. 이 친구 보면 정말 크리스마스가 떠올리는 친구입니다. 네, 여기 안쪽에 보시면 네, 여기 네, 이 친구가 꽃이에요. 이렇게 이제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 준비 조금씩 해보세요. 네, 요즘에 참 안 좋은 일도 많고 또 힘들고 지치는데요. 네, 우리 기분만큼은 네, 긍정적으로 네, 밝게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블루버드입니다. 네, 블루버드 중품 입고가 되었습니다. 15cm 중품이고요. 네, 한 포트에 11,000원 상품인데요. 1,000원 할인해서 10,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이렇게 보기와 달리 만져보면 부들부들하고요. 네, 그리고 손 만져보았을 때 은은한 향기도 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사계절 상록으로 네, 감상하실 수 있는 친구고요. 또 좋은 게 노지 활동도 잘 되고요. 그래서 조경으로 네, 사용하셔도 좋고요. 또 실내에서 키우셔도 좋은 친구입니다. 네, 요즘에 여기에다가 반짝반짝 전구를 달아준다면 크리스마스 장식도 할 수 있는 친구예요. 네, 그리고 미세먼지를 흡착하는 능력이 뛰어나고요. 피톤치드를 가득 품고 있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네, 공기 정화 능력 또한 뛰어난 친구예요. 네, 나만의 크리스마스 장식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블루버드 한 포트에 10,000원입니다. 크리스마스 때쯤 꽃을 피운다고 해서 크리스마스 선인장이라고 불리우는 게발 선인장 입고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색상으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네, 15cm 중품으로 네, 입고가 되었습니다. 한 포트에 14,000원 상품인데요. 2,000원 할인해서 12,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한 포트는 12,000원이고요. 세 포트, 네, 세 가지 색상 한 세트로 구입하시면 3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발 선인장 요번에 이렇게 좀 키가 나지막하면서요, 짱짱하게 잘 자라는 친구들이에요. 꽃망울도 이렇게 풍성하게 달려 있고요. 네, 풍성하게 잘 자랐죠? 네, 2번 하양입니다. 하얀색 꽃을 피워주는 친구고요. 네, 15cm 중품입니다. 네, 이렇게 꽃망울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주황입니다. 주황색, 네, 꽃을 피워주는 주황 게발 선인장. 네, 이렇게 15cm 중품이고요. 네, 게발 선인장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게발 선인장은 건조하게 키워주시는데요. 네, 최대한 물을 아껴서 네, 관리해 주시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꽃망울 달고 있고 또 꽃을 피울 때는 그것보다는 물을 조금 자주 주시는 게 좋은데요. 과습에 네, 주의하시면서 흙이 마르면 네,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게발선인장도 겨울에 꽃을 피우는 친구지만요. 네, 추위에는 조금 약한 친구예요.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네, 색상은 빨강, 하양, 오렌지. 네, 그리고 한 포트에 12,000원, 세 포트 하시면 34,000원입니다. 제라늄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분홍 색상과 하얀색 이렇게 판매했었는데요. 네, 이번 시간에는 살몬색이 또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15cm 중품이고요. 네, 한 포트에 10,000원 상품인데요. 1,000원 할인해서 9,000원에 판매합니다. 이렇게 네, 1번 살몬색이고요. 네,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2번 분홍입니다. 분홍 색상은 이렇게 안쪽에 조금 더 짙은 분홍 색상 이렇게 네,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네, 이렇게 15cm 중품이고요. 꽃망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마 먼저 피웠던 꽃들은 이렇게 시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받으시면 시든 꽃들 잘라주시면요. 또 새로운 꽃망울이 올라옵니다. 네, 2번 하얀색에 약간 붉은 톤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친구예요. 네, 편하게 그냥 하양이로 네, 표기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5cm 중품이고요. 꽃망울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라늄, 우리 페라고늄, 네, 국민 제라늄이라고도 하죠. 네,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준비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9,000원입니다. 네, 제라늄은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네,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차이나 자스민입니다. 네, 차이나 자스민 찾아주시는 분들이 네, 많으셔서요. 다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15cm 중품으로 입고가 되었고요. 네, 한 포트에 12,000원 상품인데요. 1,000원 할인해서 11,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꽃이 피고 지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꽃망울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줄기가 쭉쭉 뻗으면서 자라기 때문에 행인 거리분에 식재해 주셔도 네, 예쁜 친구입니다. 또 높은 곳에 올려두시고 이렇게 네, 감상하셔도 좋고요. 또 햇빛이 잘 뜨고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네, 베란다 활동 가능한데요. 겨울에도 기온이 맞으면, 네, 환경 조건이 맞으면 꽃도 피워주는 친구예요. 차이나 자스민 한 포트에 11,000원입니다.
파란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네, 아메리칸 블루 언제나 인기가 많은 친구인데요. 네, 15cm 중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12,000원 상품 1,000원 할인해서 11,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꽃망울을 계속해서 올려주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로운 꽃을 피워주는 친구예요. 네, 이렇게 예쁘게 네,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네, 아메리칸 블루는 추위에 약한 친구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에서 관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직사광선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서 관리해 주시면 예쁜 꽃을 계속해서 감상하실 수 있는 친구입니다. 또 물꽃이나 삽목이 잘 되는 친구라서요. 이렇게 길게 자랐을 때 네, 가지치기 해주시고 네, 물꽂이나 삽목하셔서 또 외목대로 키우셔도 좋은 친구입니다. 아메리칸 블루 한 포트에 11,000원입니다. 파란색 나비를 닮은 예쁜 꽃을 피워주는 나비 수국입니다. 네, 나비를 닮았다고 해서 나비 수국인데요. 수국과는 상관이 없는 친구예요. 네, 이 친구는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15cm 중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12,000원 상품인데요. 네, 1,000원 할인해서 11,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요. 꼭 나비가 모여있는 듯, 네, 너무 이쁘네요. 네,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네, 이 친구도 물꽂이가 잘 되는 친구예요. 네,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줄기가 많이 자랐다, 네, 싶으면 가지치기 하셔서, 저 같은 경우는 물꽂이를 해서 뿌리가 나왔을 때, 네, 그때 정식을 해 주었는데요. 네, 정말 잘 자라는 친구입니다. 네, 한 포트에 11,000원입니다. 서양동백 입구가 되었습니다. 화사한 꽃색상과 향기 좋은 서양동백. 지금 현재 이렇게 꽃망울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겨울에 예쁜 꽃을 피워주는 동백인데요. 15cm 중품이고요. 한 포트에 16,000원 상품인데요. 3,000원 할인해서 13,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그리고 옆에는 빨간색, 네, 빨간색 꽃을 피워주는 로즈동백입니다. 장미를 닮은 예쁜 꽃을 피워주는 친구고요. 이렇게 꽃몽오리 열심히 키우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이 친구도 한 포트에 13,000원입니다. 네, 15cm 중품이고요.
네, 서향동백, 로즈동백 이렇게 세트로 구입하실 경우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백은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 활동 가능하고요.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추명국입니다. 네, 추명국 중품과 소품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추명국 중품입니다. 중품은 15cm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12,000원 상품인데요. 오늘 이 시간 2,000원 할인해서 네, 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올라오는 꽃대는 없습니다. 네, 그죠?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옆에 소품입니다. 네, 소품도 지금 꽃대 있는 친구는 이렇게 두 포트 있고요. 나머지는 네, 꽃대가 없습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지난 시간에 4,000원에 판매했었는데요. 오늘은 네, 한 포트는 4,000원이지만 세 포트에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추명국은 노지활동 잘하는 친구들이라서요. 정원에 식재하셔서 예쁜 꽃 감상하시기 좋은 친구들입니다. 네, 지금 정원에 식재하신다면 멀칭과 보온을 좀 해주시는 것이 안전하고요. 네, 베란다에 데리고 있다가 봄에 네, 정원에 식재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부틸론 천사초롱입니다. 네, 지금 현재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요. 꽃망울을 올려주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5,000원, 두 포트에 9,000원입니다. 네, 청사초롱은 정말 잘 자라는 친구예요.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가지치기한 자국이 있는데요. 네, 가지치기 하시면서 짱짱하게 키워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꽃망울 올려주고 있고요. 네, 이게 꽃이 핀 모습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독특하면서도 예쁜 친구고요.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베란다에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비를 닮은 예쁜 꽃을 피워주는 황호접입니다. 네, 황호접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황호접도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네, 베란다에서 예쁘게 키워주시고요. 네, 이 친구도 잘 자라는 친구예요. 네, 가지치기 하시면서 네, 나만의 수형으로 갖고 올 수 있는 친구입니다.
덴드롱입니다. 하얀색 꽃받침에 빨간색 꽃을 피워주는 덴드롱인데요. 이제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덴드롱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꽃을 준비하고 있네요. 네, 덴드롱은 약간 덩굴성으로 자라기 때문에 지지대에 주시면서 네, 큰 나무로 키울 수 있는 친구고요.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한 서너 포트 합식하셔서 네, 대품으로 키우셔도 좋은 친구입니다. 네, 베란다에서 예쁜 꽃 감상하시고요. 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쿠페아입니다. 1년에 9번 꽃을 피운다고 해서 구피아라고도 불리우는 친구인데요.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꽃망울 많이 올려주고 있어서 꽃을 감상하시기에 너무 좋은데요. 지금 가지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다 올라온 게 네, 꽃대예요. 네, 그래서 지금 구입하시면 예쁜 꽃 감상하시기에 너무 좋고요. 또 삽목도 잘 되는 친구라서 삽목하셔서 또 외목대 수형으로 또 키우는 재미가 있는 네, 그런 친구입니다. 또 꽃도 환경이 맞으면 계속해서 피워주기 때문에 꽃을 감상하시기에 너무 좋은 친구입니다. 네, 쿠페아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행운아의 식물 천냥금입니다. 네, 천냥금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지금 현재 열매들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가려고 네, 하고 있습니다. 네, 빨갛게 물들면 얼마나 이쁠까요? 또 크리스마스와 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천냥금은 일산화탄소 제거 능력이 뛰어나서요. 주방 옆에서 또 키우셔도 좋고요. 또 베란다에서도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베란다, 거실, 네, 햇빛이 잘 드는 장소에서 키워주시고요. 그리고 재물이 들어온다고 해서 또 인기가 많은 친구들인데요. 요즘에 좀 다들 힘드시잖아요. 네, 재물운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천냥금. 네, 이렇게 빨간 열매를 보시는 네, 친구고요. 네, 하얀색 꽃을 피워주는 친구예요. 네, 지금은 이렇게 열매가 달려있는 상태고요. 또 번식 또한 잘 되고 생명력이 강한 친구라서 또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네, 천냥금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구절초입니다. 하얀 구절초인데요. 네, 이렇게 계란 후라이처럼 예쁜 꽃을 피워주는 친구입니다. 너무 이쁘죠? 네, 10cm 기본 포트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 상품입니다. 네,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네, 너무 예쁜 친구입니다. 오렌지 구절초입니다. 네, 오렌지 구절초 이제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는데요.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오렌지 구절초 은은하게 오렌지빛이 나고요. 꽃몽우리 때는 색상이 더 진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꽃이 피면 이렇게 은은하게 네, 오렌지빛이 돌고요. 네, 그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점점 노란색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렌지 구절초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분홍 구절초입니다. 네, 분홍 구절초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네, 분홍 구절초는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키가 조금 큰 친구예요. 네, 옆에 있는 우리 오렌지 구절초보다 키가 조금 더 큰 친구입니다. 네, 분홍 구절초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바람에 한들한들 흔들리는 모습이 너무 예쁜 친구입니다. 네, 구절초들은 노지활동 잘하는 친구들이고요. 또 번식 또한 잘하는 친구들이라서요. 정원에 식재하신다면 네, 구절초 밭을 만들 수 있는 친구입니다. 네, 정말 생명력 강하고 네, 노지활동 잘하는 친구들입니다. 물방울 모양의 잎이 사랑스러운 글로리아 페페입니다. 둥근 잎을 가진 친구들은 또 금전운이 좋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집의 재물운을 상승시켜줄 글로리아 페페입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잎의 모양이 정말 사랑스러운 친구고요. 네. 공기정화 능력이 또 뛰어나고요. 또 반음지, 음지 식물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글로리아 페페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호프셀럼입니다. 네, 호프셀럼. 이렇게 잎만 보아도 너무 예쁜 친구인데요. 네, 인테리어 식물로도 많이 활용되는 친구예요. 쭉 뻗은 줄기에 또 하트 모양의 잎.
또 큼지막한 잎이 매력적인 친구인데요. 오늘 준비된 상품은 소품이라서 아직 작지만 네, 점점 자라면서 조금 더 크게 자라는 친구예요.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이쁘게 생겨서 그럴까요? 인테리어 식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호프셀럼입니다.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나서요. 또 거실에서 많이 키우는 친구고요. 또 햇빛이 없는 장소에서도 잘 자라지만 또 옷자락이기 때문에 은은한 빛이 들어오는 장소에서 키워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호프셀럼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마블스킨, 네, 스킨답서스입니다. 네, 마블스킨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수경식물로 많이들 키우시고요. 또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나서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네, 물꽂이 많이 하시는데요. 저도 물꽂이 해서 아래쪽에는 구피를 또 키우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도 참 좋아하더라고요. 네, 잘 자라서 초보자분들께 또 추천드리는 식물입니다. 네, 마블스킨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바이올렛입니다. 네, 바이올렛 지금 현재 이렇게 5포트 남아 있습니다. 11cm, 12cm 정도 되는 플라스틱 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입니다. 꽃망울 계속해서 올려주고 또 개화 기간이 길어서 네, 꽃을 감상하시기에 좋은 친구입니다. 네, 지금 현재 이렇게 네, 5포트 남아 있고요. 네, 6포트 이상 필요하신 분은 네, 문자 주시면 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바이올렛은 추위에 약한 식물이라서요. 네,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길다랗고 동그란 꽃을 피워주는 우이엽입니다. 네, 우이엽 지금 현재 이렇게 한 포트 남아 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12,000원 상품 2,000원 할인해서 10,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우이엽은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고요. 또 물은 건조하듯 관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